정보화 시대의 새로운 선교 전략으로서의 IT 선교에 대한 시리즈 강의를 맡고 있는 한동대학교 교수이면서 IT 변혁연대 대표로 사역하고 있는 김기석 교수입니다. 오늘은 그 7번째 시간으로 그 IT 선교의 전략 모델로서 지난 시간에는 이제 IT 교육을 통한 모델을 살펴봤었는데요. 오늘은 이제 그 IT 선교 전략 모델로서 IT에 관한 공동 연구에 대한 부분, 그다음에 이제 IT 창업을 그들로 하여금 도와주는 것, 그다음에 이제 비즈니스를 통해서 그곳에 비즈니스를 set up하거나 한국의 IT 비즈니스가 이제 그곳에 진출하는 모델을 통해서 선교하는 그런 전략 등에 대해서 이제 구체적으로 이렇게 구체적인 모델을 나누는 그런 시간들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특별히 그 공동 연구라고 하는 그런 차원에서 그 이제 이야기를 나눌 때 그 이렇게 묵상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데 그것은 누가복음 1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 1장 3절을 이렇게 보게 되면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이 말씀이 있는데요. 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이제 그 이 성경 자체가 쓰여진 목표가 또 여러 가지 많은 것도 있지만 특별히 이제 그 데오빌로 각하라고 하는 어떤 하나의 그 로마의 그 중요한 어떤 한 성읍의 리더에게 이렇게 이 누가복음과 또 사도행전을 써서 이 복음을 갖다 그들로 하여금 이해하게 하는 그런 목표도 이제 중요한 목표 중에 하나였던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합니다. 우리가 이제 선교 현장에서 종종 이제 그런 논란이 좀 있는데, 우리가 그 이 높은 그 곳으로 선교 전략을 삼아야 되느냐, 그러니까 예를 들면 국가의 고위층을 대상으로 선교 전략을 삼아야 되느냐, 아니면 예수님께서 가난한 이들을 위하여 또 마구간에서 태어나셨던 것처럼 또 우리가 낮은 곳에 임하는 것이 선교 전략으로서 그게 더 중요하냐, 뭐 이런 어떤 논란이 있습니다만은 모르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저는 이 다 필요하다 이렇게 좀 저는 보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또 어떤 모양으로 가난한 자들에게 선교를 하는 거고요. 또 어떤 사람은 또 여러 가지 또 많은 이유에서 국가의 리더들을 고위층을 집중적으로 이렇게 선교 전략을 취했을 때 우리가 얻게 되는 그런 여러 가지 많은 그런 부분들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이 이런 데오빌로 각하에게 복음을 공유하기 위해서 썼던 것처럼 저는 오늘 특별히 이제 그 오늘 구체적으로 나누고자 하는 말씀 이제 그 선교 IT 선교 전략 모델 가운데 특별히 이 공동 연구에 관한 모델인 경우에는 이제 그 나라의 그 고위층을 대상으로 이렇게 접촉하고 또 그들과 공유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사역 모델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아시다시피 그 IT는 이제 내가 개인적으로 어떤 컴퓨터를 잘하나 못하냐, 이 개인 경쟁력의 아젠다이기도 하지만 어떤 한 회사가 그 회사가 IT를 통해서 얼마나 경쟁력을 확보하고 하느냐, 이게 이제 그 IT 회사가 아닐지라도 일반적인 무슨 섬유 제조 회사라든지 뭐 그런 걸 할지라도 IT를 그들의 경영 가운데 또는 공장 자동화 가운데 잘 사용함으로 말미암아 그 회사의 경쟁력이 굉장히 제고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회사 차원에서 어떻게 IT를 접근할 것이냐가 이제 중요한 아젠다이기도 하고요. 특별히 이제 국가 차원에서 어떻게 접근할 것이냐, 이것도 굉장히 이제 중요한 아젠다입니다. IT를 통해서 국가의 그 경제가 이제 부흥이 되는 그런 경우들을 많이 이렇게 보게 되고요. 또 실질적으로 많은 나라들이 특별히 이제 그 그러니까 조그만 그런 국가들에게서도 이런 어떤 그런 현상들이 많이 나타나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국가를 경영하는 많은 여러 나라의 그 공무원들이나 고급 공무원들이나 또는 대통령이나 뭐 이런 어떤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이 IT가 자기 나라의 경제를 일으키는 데 있어서 중요한 어떤 전략으로 활용할 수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이렇게 좀 고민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별히 우리나라와 이제 외교 관계가 맺혀져 있고 또 특별히 우리나라가 이제 많이 형성하고 있는 그런 ODA 자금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들을 이렇게 도와주려고 하는 그런 원조 자금이 형성이 됐을 때 그 국가가 많이 요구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의 어떤 그런 IT에 발달된 모델들을 자기 나라에 다양한 형태로 이렇게 좀 적용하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도움을 청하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이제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연구를 하는 것입니다. 그 나라의 그 산업 상황을 봤을 때 IT의 어떤 어떤 부분들이 그 나라의 이렇게 경제 발전에 결정적으로 기여하기 위해서 도입이 돼야 되고, 또 그런 부분들이 그 나라의 환경 가운데 적용되기 위해서 어떤 부분이 개발이 돼야 되고, 또 그 나라가 이제 국가적으로 그런 IT를 발전시키기 위해서 그 나라가 가지고 있는 법을 또 어떻게 이렇게 바꿔야 되고, 뭐 이런 것들, 또 경제 정책에서 어떻게 이 부분을 적용해야 되고, 또 IT 산업 중에 어떤 것부터 시작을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그들과 함께 이렇게 연구하는 것이 굉장히 필요한 어떤 전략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중앙아시아 어느 나라인 경우에는 이제 당신 나라가 이제 이 IT 발전을 위해서 오픈 소스에 관련된 어떤 그런 기술들을 이제 도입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예를 들면 operating system 중에 리눅스 operating system이 있는데, 그 리눅스 operating system의 소스 코드를 다 이렇게 파악을 하고 그것을 당신 나라 언어로 이렇게 포팅을 해서 공무원들이나 공공기관에서 활용할 수 있는 어떤 기술을 갖는다면 장기적으로 여러 가지 그 유리한 어떤 그런 그 고지를 점령할 수 있다. 뭐 그런 걸 이제 제안해 가지고 그런 어떤 학과를 대학교에 만든다든지 뭐 그런 여러 가지 이제 노력들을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국가 차원에서 이제 그 공동 연구를 하거나 또 그들을 위해서 이렇게 국가 발전, IT 발전 어떤 전략들에 대한 아젠다를 세우거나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중요한 어떤 기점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우리나라의 경제 발전 모델들을 압축해 가지고 그 나라를 도와주기 위해서 이렇게 마스터 플랜을 세우는 그런 여러 프로젝트들이 진행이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의 IT 발전 모델을 이렇게 정리해서 제3세계를 도와주는 그 나라 국가 IT 발전 마스터 플랜 수립하는 그런 프로젝트들이 이미 돼서 이제 그런 노하우가 정리가 돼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걸 가지고 그 나라를 컨설팅하거나 뭐 이런 어떤 모델들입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이 모델은 그야말로 이렇게 전문가가 이렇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이죠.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그 IT education인 경우에는 전문가가 아니어도 얼마든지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모델들이 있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뭐 워드, 엑셀, 파워포인트만 가지고도 그 나라를 이렇게 도울 수 있죠. 그렇지만 이제 지금 이 공동 연구라는 그런 토픽으로 이렇게 접근했을 때 또 그 나라의 국가와 대학과 또 그 나라 공무원들을 교육시키거나 또 공무원들과 함께 전략을 수립하거나 또 공무원들과 함께 그 나라의 법제도를 바꾸기 위한 어떤 공동 연구를 하거나 뭐 이런 것들을 위해서는 우리나라에서 그 분야에서 오랫동안 어떤 그런 분야들을 이렇게 정리해왔던 또 경험을 이렇게 가지고 있었던 분들이 이런 일들을 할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고급 두뇌들이 정말 실질적으로 그 나라를 도우면서 선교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이 이 공동연구를 통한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그 과정 속에서 자연스럽게 우리나라의 그 IT 산업이 이제 그 나라에 이렇게 접목되는 그런 어떤 결과도 빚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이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모델은 비즈니스를 통한 자립자치 전략입니다. 보통의 경우 이제 비즈니스는 닫힌 문을 여는 열쇠이죠. 아무리 선교지에서 이렇게 선교사들을 이렇게 비자를 이렇게 주지 않거나 뭐 그런 경우들이 참 많지만 이 비즈니스만큼은 비즈니스를 하는 경우에는 거의 이렇게 비자를 이렇게 거절당하는 경우들이 드물죠. 그러니까 근데 제가 말하는 비즈니스는 이제 비즈니스를 하기 위해서, 아니 그러니까 비자를 얻기 위해서 비즈니스를 하는 척 하는 그런 비즈니스가 아니고 아주 실질적인 그런 비즈니스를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IT 비즈니스는 현지에서도 그 나라의 어려운 경제를 이렇게 돌파할 수 있는 그런 돌파구로서 역할을 하게 되고요. 또 특별히 그 현지에서 새로운 직업을 창출해 주기도 하고 또 현지의 그 청년들이 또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여러 일자리를 만들어주는 그런 효과를 나타내는 거죠. 선진 국가나 또 우리나라에서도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 어떤 그런 정부의 정책 과제 중에 하나인 것처럼 또 우리들이 섬기는 그 나라도 마찬가지로 또 그 일자리가 창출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이제 일자리를 창출해주는 의미에서 그들에게 이제 비즈니스로 이렇게 접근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어떤 기회가 되는 것이죠. 근데 이제 이때 이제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아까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이 비즈니스가 그냥 단순히 현지에서 이렇게 비자를 얻기 위해서 이렇게 비즈니스 하는 척 하면서 이제 비즈니스를 하는 그런 경우의 모델에 대해서는 우리가 조금 좀 여러 가지 주의를 하거나 또는 이제 재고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전에 이제 어떤 선교사님께서 이제 저한테 연락을 해오셔가지고 이제 드디어 제가 이제 비즈니스 비자를 그곳에 이제 셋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연락을 오셨더라고요. 이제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랬더니 이제 그분께서 사실은 내가 비즈니스를 하려고 이런 비즈니스 비자를 얻은 게 아니고 선교하기 위해서 이런 어떤 비즈니스 비자를 이렇게 일종의 그 위장해서 이렇게 얻었다는 그런 표현을 좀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1년에 가끔씩 이렇게 실적을 위조할 때, 실적을 위조해야 되죠. 그렇죠? <laughs> 실적을 위조할 때 좀 도움을 달라 뭐 이런 어떤 요청을 해오셔서 굉장히 난감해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비즈니스는 이제 그런 의미의 비즈니스가 아니고 아주 실질적으로 비즈니스를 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나라의 IT 업계가 전 세계적으로 상당히 경쟁력이 있습니다. 아주 많은 그런 IT 아이템들이 많이 나와 있고요. 그런데 우리나라의 시장 규모가 워낙 이렇게 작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우리나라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묻혀가지고 잘 살아남지 못하는 그런 비즈니스 모델들이 우리나라에 꽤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이제 이 IT 업계가 글로벌화 되어야 됩니다. 전 세계적인 시장을 바라봐야 되고요. 특별히 이제 선진 시장도 우리가 굉장히 주목을 해야 되지만 이게 떠오르는 시장, 제3세계에서 이렇게 떠오르는 그런 시장에 대한 어떤 선전령, 점령 전략이 이렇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뭐 인도네시아라든지 베트남이라든지 뭐 인도라든지 이렇게 좀 새롭게 떠오르는 그런 어떤 시장들이 이렇게 존재하고요. 또 뿐만 아니라 그 나라들뿐만 아니라 그거보다 더 이렇게 경제적으로 약한 나라라 할지라도 언젠가는 이제 우리 그들이 경제가 성장할 것이고 또 조만간 멀지 않아서 우리나라가 그랬던 것처럼 몇 가지 IT에 관련된 그런 그 시장이 급속도로 성장을 하는 그런 사례들도 그들에게 나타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때 우리나라에 이제 야후가 들어왔을 때요. 그때 이제 야후가 들어오면서 그때 막 네이버라는 그런 회사도 이제 초기에 이렇게 경쟁하는 모델을 갖고 있었을 때 그 야후가 들어왔을 때 야후와 함께 그 회사를 이렇게 참여했던 그런 사람들이 멀지 않아 오래지 않아서 이렇게 백만장자가 됐던 그런 사례들이 있죠. 물론 이제 그분들이 요즘 야후가 우리나라에서 철수를 해서 요즘은 어떻게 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런 어떤 급격히 확장하는 어떤 그런 비즈니스 모델들이 우리나라의 역사적으로 있었던 것처럼 또 그들 나라에도 그런 것들이 이제 있을 거라고 우리가 예상을 좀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제3세계로 눈을 돌리면 비즈니스의 기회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거기서 새로 출발하는 것이 아니고요. 이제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또 미국이 가지고 있는 그런 여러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뒤로 하고 배경으로 하고 그 나라에 접근을 한다면 아주 좋은 그런 모델들을 이렇게 찾을 수 있고요. 또 이제 마치 그 미국의 실리콘밸리와 또 인도처럼 IT 아웃소싱이라고 해서 개발을 이제 그 인도에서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나라, 그러니까 미국의 실리콘밸리에 많은 IT 개발하는 일들이 이제 인도의 그 개발 인력을 통해서 이루었던 것처럼 또 일본이라는 나라의 그 많은 IT에 개발하는 프로젝트들이 대련이라고 하는 중국의 IT 아웃소싱을 전략적으로 이렇게 채택한 도시에서 상당히 많은 그런 중국의 엔지니어들을 통해서 그걸 이뤄냅니다. 그런 것처럼 또 미국의 또 한인 IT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 또 한국의 이제 많은 그 IT 업계들이 많은 좋은 그런 개발 아이디어들을 이런 어떤 중국이라든지 베트남이라든지 이런 곳에 이렇게 던져서 그곳에서 개발을 하도록 하는 그런 전략들이 굉장히 필요한 어떤 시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접근을 했을 때 이 비즈니스는 그냥 비자를 얻기 위해서 하는 비즈니스가 아니고요. 실질적인 그런 비즈니스 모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러면 실질적으로 그 나라의 잡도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또 그러다 보면은 이제 우리나라의 그런 여러 IT 산업이 현지로 이렇게 진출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현지인도 win이 되고 우리나라도 win이 되는 그런 모델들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비즈니스에서 이제 접근할 때 좀 극복해야 될 게 이원론이죠. 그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만 하나님의 일이고 또 이런 어떤 비즈니스는 하나님의 일이 아닌 것처럼 하는 그런 마음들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선교사님들이 이 비즈니스를 선교 모델로 잡는 데 있어서 좀 내적인 그런 어려움이나 또 교회 후원이 이렇게 좀 끊어진다든지 그런 사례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원론을 좀 극복하고 이 비즈니스 자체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을 것이라는 비전과 믿음을 온전히 가지고 이제 이런 일들이 이제 진행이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동대학교에서는 이제 이런 것들을 위해서 우리나라의 그 IT 산업을 해외로 진출하는 데 있어서 이제 전문 인력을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키우는 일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이제 IT 브릿지 컨설턴트라고 이름하고 4급 커리큘럼, 3급 커리큘럼이 이렇게 만들어져 가지고요. 지금 operation 중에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경상북도 안에서 이제 이런 사업을 벌이고 있는데요. 이게 좀만 지나서는 이제 이게 전국적으로 확장을 해가지고 이제 우리나라의 IT 인력 중에 특별히 그 국제화된 그런 인력을 키워서 우리나라 IT 산업의 해외로 진출하는 것을 전문으로 이렇게 키우는 그런 사업들을 통해서 그 사업에 이런 어떤 선교의 꿈을 가진 사람들이, 청년들이 많이 이렇게 지원하는 일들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중국의 어느 도시에서 또는 이제 베트남의 어느 도시에서는 현지인들을 교육시키고 있습니다. 그 현지인들을 교육시킬 때 목표는 현지인들이 우리나라 IT 산업이 갔을 때 현지인들이 우리나라 IT 산업이 현지에 이렇게 뿌리 내리는 데 있어서의 중간 역할을 해주는 그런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이제 브릿지 엔지니어다 이렇게 칭해가지고요. 그 브릿지 엔지니어가 그곳에 뿌리를 내리고 또 베트남에서도 브릿지 엔지니어가 뿌리를 내림으로 말미암아 그런 이제 역할을 하게 하고요. 또 그런 과정 속에서 그들과 비즈니스적으로 만났을 때 자연스럽게 우리 안에 있는 복음이 그들에게 흘러가는 그런 중요한 전략들이 이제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특별히 이제 비즈니스적으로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많이 이렇게 좀 참여를 했으면 좋겠고요. 또 IT 변혁연대에서는 이런 일들을 위해서 IT 비즈니스 해외 진출 크리스찬 네트워크라고 하는 그런 모임을 만들어서 끊임없이 이제 해외 진출하는 그런 일들에 대해서 같이 공유하고 그 전략을 함께하는 그런 시간들을 이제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창업을 통한 전략입니다. 좀 아까 얘기한 비즈니스를 통한 전략하고 조금 유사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포인트가 그곳에 직접 창업을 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창업의 아이템이 우리나라의 그 비즈니스 아이템이 있어서 그거의 지사 형태로 창업하는 경우도 좀 있겠지만, 이제 우리나라 이제 어쨌든 창업을 통해서 이제 현지에 접근하는 건데, 이 창업에는 두 가지 모델이 있는 거죠. 우리나라 청년이 그곳에 창업하는 경우, 또 두 번째는 현지인들로 하여금 그곳에서 창업을 하도록 도와주는 경우, 이 두 가지가 이제 이 부분에 해당된다고 보여집니다. 선교의 그 궁극적인 목표는 현지인들이 자립하는 교회를 만들어주는 건데요. 현지인들이 자립하는 교회를 가지기 위해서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훌륭한 현지인 그 목사님을 키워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이지만, 현지인 평신도들이 건강한 직업을 가지고 또 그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또 십일조도 하고 하는 그런 어떤 모델이 이렇게 구축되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다고 여겨집니다. 그런 과정에서 필히 우리가 그들로 하여금 특히 현지인 평신도들이 온전히 직업을 갖고 또 그들 나름대로의 비즈니스를 갖도록 이렇게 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어떤 모델이죠. 그렇지만 이제 워낙 우리나라 선교가 현재 교회를 세우는 거에 거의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또 현지인 교회 리더를 세우는 거에 거의 많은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현지인 평신도들을 건강하게 세우는 부분에 있어서의 어떤 성공 사례가 그다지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특별히 이제 현지인 건강한 현지인들을 이렇게 세울 때 직업을 갖도록 도와주는 건데요. 현지에서의 어떤 그런 비즈니스 모델이 이렇게 다양하지 않기 때문에 이 IT 교육을 받고서도 취직을 안 하고 못하는 경우, 또 현재 어쨌든 그 취업할 곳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스스로 어떤 그런 돈을 벌지 못하는 현지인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그들에게 창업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특별히 그 중에서도 IT를 통해서 그들이 창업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어떤 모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한동대학교에서는 또 역시 마찬가지로 베트남에서 이제 베트남 현지인들에게 이 창업하는 그런 것을 이렇게 가르치고요. 또 특별히 그 창업에서도 이제 IT를 통한 창업 경진대회를 또 개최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업을 지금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요. 좀 올해나 또 내년도까지는 이제 <clears throat> 현지인들이 창업 경진대회를 통해서 비즈니스 아이템을 끌어내는 것뿐만 아니라 실질적으로 창업해가지고 그들의 그 비즈니스가 성공하는 것을 이렇게 보는 것까지 우리가 조금 이렇게 사업을 추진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현지인들로 하여금 창업을 하도록 교육시키고 도와주고 아이템을 찾게 하고 스스로 창업하게 하고 그거를 꾸준히 incubating하는 그런 전반적인 것들을 하나의 모델로 이렇게 정립을 해서 그 나라를 섬기러 가는 선교사님들한테 이제 이런 모델을 분양을 해가지고 그 여러 나라에서 이제 이 일이 이렇게 진행이 되도록 하는 그런 것을 목표로 지금 여러 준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것을 위해서 이제 필요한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그들이 이제 창업하는 걸 도와주고 창업 아이템도 찾아내고 하는 그런 전체적인 그런 과정을 이제 옆에서 컨설팅하고 또 교육시켜주고 또 어느 시점에서는 이제 그들이 창업을 했을 때 그 fundraising도 하고 하는 그런 어떤 것을 해줄 수 있는 전문 인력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한국과 미국에서 IT 창업 크리스찬 네트워크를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IT 창업 크리스찬 네트워크는 일단 비즈니스 이미 이제 IT로 성공한 비즈니스맨들이 네트워크가 돼서요. 일단 이제 한국과 미국에서 IT 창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도전하는 젊은 크리스찬들을 이렇게 돕는 일부터 시작을 하고요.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는 매달 한 번씩 그런 모임이 지금 진행되고 있죠. 그래서 돕는 역할을 하고 그 이제 경험을 같이 선교지의 그 청년들이 그곳에서 이제 그들이 직접 이렇게 비즈니스를 하도록 도와주는 것에 이제 목표로 이제 그런 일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돕는 데는 이제 두 가지 형태가 존재하는데요. 현지에서 도울 수도 있고 또 한국과 미국에서 전문 인력들이 가서 도울 수도 있죠. 그래서 이제 물론 가서 돕는 네트워크도 꼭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네트워크를 형성을 하겠지만 현지에서 스테이하면서 그들을 돕는 그런 모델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베트남 같은 곳에서는 이제 현지인 중에 그 현지에서 머무른 한국 사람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 중에 이런 어떤 현지 청년들을 도울 수 있는 그런 자문 네트워크를 형성을 해서 그들 돕는 일을 이제 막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통해서 현지인들에게 IT 창업을 도와주고 또 세워주는 그런 모델입니다. 이런 것들이 요즘 또 진행되고 있고 또 준비되고 있고 또 실행되고 있는 여러 IT 선교의 모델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IT 선교 모델로 이렇게 말씀드렸던 거는 세 가지죠. 하나는 이제 공동 연구를 통해서 창업을 할 수도, 이제 그 선교를 할 수도 있고요. 또 그다음에 우리나라의 IT 비즈니스가 현지에 진출하는 형태로 또 이제 비즈니스를 통해서 또 선교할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우리나라 청년이나 현지 청년들이 그곳에서 창업하는 것을 이렇게 돕는 것을 통해서 또 IT 선교를 좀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위해서 또 여러 전문가들이 네트워크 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 강의를 듣고 특별히 이제 비즈니스 하시는 그런 한국과 미국의 또 비즈니스맨들이라든지 또 창업을 도울 수 있는 역량을 가지신 분들이 이제 저하고 연결이 돼가지고 현지에게 이런 다양한 모델로 선교 전략을 추진하는 데 있어서 함께 이 일들을 해나가는 그런 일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이제 7번째 강의를 이렇게 마치기로 하겠고요. 이 강의를 들으면서 서로 저와 함께 이제 네트워크돼서 일을 같이 하기를 기대하시는 분들은 저에게 이메일을 이렇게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이메일 주소는 peterkim@handong.edu입니다. peterkim@handong.edu로 연락을 주시면 같이 일을 이렇게 함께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